제가 지난 3월 3일부터 5일까지 2박 3일 동안 일본의 그 오사카, 교토 2박 3일을 옛날 직장 동료분하고 함께 다녀왔습니다. 혼자 가면 페널티가 그 1인실을 써야 되기 때문에 거의 한 20만 원씩 페널티가 나오기 때문에 의기투합해서 같이 saving 할 겸 다녀왔습니다. 지금 36년 전인 1989년 일본이 최전성기 시절이었는데 그때부터 잃어버린 30년으로 쇠락해 있다 했는데 그 모습도 한번 볼 겸, 또 그 사이에 우리나라는 또 중국이 발전하고 여러 가지 그 여건 때문에 지금 선진국에 진입을 해가지고 상당히 발전돼 있는데 그 둘도 비교해 볼 겸, 또 지난 차박 3년 몇 개월 동안 한국의 그 경치에 제가 반했는데 일본은 과연 어떤가 그것도 볼 겸 해서 실감을 해보려고 별로 마음에는 썩 안 내키지만 일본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제가 그 36년 전에 다닐 때는 해외여행 자유가 바로 될 때 1989년이라서 또 저희 회사에서 출장을 보내줘가지고 일본의 도쿄, 아키하바라, 신주쿠, 도쿄타워, 후지산 이런 데를 다녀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랑 정말 그 이후로 일본은 제가 한 번도 안 갔는데 다른 지역은 갔어도 이번에 한번 저걸 알려면 제대로 알자 해가지고 지난번 울릉도에 가서 태극기 2개 들고 독도에서 외쳤는데 독도는 진해 땅이라고 하는 그 일본 애들 한번 좀 구경도 좀 할 겸 제가 이번에 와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서 찍어서 동영상 제가 올렸던 그걸 다시 재생하며 보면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느낀 거는 일본이 정말 지난 30년 동안 쇠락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1인당 국민소득은 저희랑 아주 비슷해졌고요. 또 전체적으로 기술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한국을 따라잡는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심지어 코끼리 밥솥 하나도 일본 걸 우리가 본땄는데, 정말. 그리고 또 제가 1989년에 가서 아키하바라 전자상가에 갔을 때도 소니 제품 똑같이 무비 카메라가 소니가 105만 원이면 삼성전자가 46만 원 상설 할인 코너에서 제가 사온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미약했던 우리가 지금 그 사이에 36년 동안 벌써 제가 보면 그 외국에서는 소니가 한 98만 원이면 삼성전자가 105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위상을 갖고 있어요. 정말 뿌듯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번에 제가 다녀온 게 물론 일부 지역이지만 오사카하고 교토도 만만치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다녀온 제 경험으로 정말 이번에 좋은 경험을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일본에 보니까 경차가 한 50% 되더군요. 가이드 말도 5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물론 그쪽에 도로 사정도 좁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주차장 문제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지금 상당히 어려워져 있는 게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주차장이 협소하고 뭐 그 가격이 비싸다 하더라도 걔네들이 좀 국민소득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굴릴 만큼 굴릴 수 있다면 하거든요. 근데 그리고 도로폭도 그렇게 좁지 않아요. 저희가 다니던 그 관광버스가 갈 정도인데, 근데도 그 경차가 제가 봐도 엄청나게 많은 게 경제적인 그 쇠락의 그 바탕을 두고 있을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아무리 뭐 자연보호 지역이라서 교토 지역이 뭐 낙후돼 있다고 하지만 제가 보기엔 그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리모델링하거나 여러 가지 그런 여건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그 코로나가 좀 회복이 돼가지고 관광산업이 좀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자기네가 경제 활성화가 되고 주식시장도 뭐 오르고 있다고 그러지만 그건 모르겠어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다음 그 후쿠시마 원전이 2012년에 후쿠시마 원전 사건이 결정타를 맞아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회복을 못하고 있는 느낌을 받고 왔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래서 이번 그다음 일본이 신사참배라든가 모든 부분에서 그저 하나부터 열까지 미신, 하나부터 열까지 그 뭔가 뭔가에 의존하려고 하는, 또 뭔가 뭐라 그럴까, 자기네들 삶이 항상 불안한 지진, 화산, 무슨 태풍, 맨날 이런 거에 시달려서 얘네들이 제가 보니까 그들이 겸손한 이유도 그런 거 천재지변에 놀래서 이 사람들이 겸손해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눈앞을 내다볼 수가 없거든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인간은 겸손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도 제가 느끼고 왔습니다. 이번에 오사카 도쿄 2박 3일은 뭐 별로 볼 건 없었지만 한국이 훨씬 나아요. 일본에 가서 뭐 구경하고 경치야 뭐 관광지보다 걔네가 지금 뭐 문화적인 게 뭐 있습니까? 메이지 유신 때 문명이나 좀 발달했지 문화는 별 볼 일 없는 나라예요. 그런데 볼 건 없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그들이 자부심을 가졌던 그 서비스 정신, 또 남에게 그 봉사하는 정신, 또 근면하고 또 열심히 경제적인 부흥을 세계를 한번 압도하는 그런 걔네들의 정신이 지금 상당히 지금 그 공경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대해서 제가 자부심을 갖고 또 차박 3년 몇 개월 동안 한 게 상당히 보람이 있었다는 걸, 그리고 앞으로도 차박을 계속하면서 한국의 아름다운 곳 이런 데를 제가 계속 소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